이거는요, 사십육 쪽에 유형 십삼 번은 우리가 이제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는 거 이거 기억나? 우리 Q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거죠. 이거 집합으로 만들면 Q, R 하고 이렇게 된 거지. 맞을까? R이 Q 안에 포함된다. 응, 맞지? 얘는 맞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돼요. 니은 같이 해볼까? 니은? 니은은 P는 not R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P가 R 여 안에 포함된다. 될까요? P가 얘인데 R 여 안에 포함되죠. P가 R 여 안에 들어가지. 얘도 맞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진짜 잘 나와. 이거 시험 문제야. 음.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화살표가 이쪽으로 가는 게 좀 불편하니까 자리 먼저 바꿔주면 not Q이면 not P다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니까 P이면 Q인지 확인. P가 Q 안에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죠? 그래서 얘는 아니다. 기역 이렇게. 괜찮지? 이거 잘 나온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 두 개 다 해보겠습니다. 이백구십 번, 이백구십일 번 두 개 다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다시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어, 네. 그러니까 not P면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치?
네.
근데 화살표가 그 오른, 저기 뭐냐, 앞쪽으로 가면 좀 불편해요. 그래서 그냥 자리만 바꿔준 거야. not Q이면 not P다로. 이거 자리만.
아,
근데 얘가 참이면 이거랑 똑같은 게 뭐냐면 이거의 대우. 대우. 그래서 Q이면, 아, P이면 Q이다. 근데 얘가 맞는지 확인했는데 P가 Q 안에 들어가진 않잖아요. 어, 그래서 얘는 안 된다는 거지.
아, 몇 번 하는 거예요?
응? 그 밑에 이구공, 이구일.
아, 고친가요? 네.
쌤, 집합에서 필요 충분 조건이 그러면 뭐예요?
동치.
음.
완전 일치하는 거. 음. 하윤이 끝. 음, 이거 할까요? 이거 일. 아, 네, 이거. 이거는 음. 이고 일에는 네, 됐다. 음.
나왔나요? 응? 응.
근데 이거
음,
응.
하나하나 다 해봐야 돼요?
네, 다 해봐야 돼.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는 다른 사람 앞에 거 좀 해보고 있으세요? 얘가 요게 있고 요게 있고 얘는 대우를 써줘.
네, 네,
얘하고 아 이거 생각보다 좋다. <laughs> 전달이다 이렇게 된 거죠.
네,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는 요거를 보이고 싶대잖아.
네,
그래서 R로 시작한 게 있으니까 R이면 S.
네,
그 다음에 not Q까지 가야 돼. not Q, 여기까지 연결이 돼야 돼. 그러니까 요거 연결만 시켜주면 된단 말이야.
네,
필요한 게 S는 P야.
네.
근데 S는 P가 있나 봤더니 없어. 얘랑 또 그래 연결돼가지고 S는 R이면 S고 S는 P여야 P는 not Q까지 연결돼서 얘가 참이지.
왜 S는 P가 필요해요? 아, 네.
근데 얘가 없어. 근데 얘랑 똑같은 게 있잖아. not P는 not S를 찾아주시면 돼. not P는 not S 여기 있잖아.
아, 아, 네.
답은 얘. 괜찮아? 네. 자, 우리 요거 그 이구일 번 좀 헷갈리나요? 같이 한 번만 확인 한번 할까? 이구일 번. 자, 보세요. 지금 얘가 P, Q, R, P차 Q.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 이거 이렇게 할 필요도 없네. 이거 두 개 합해가지고 공이면 얘도 공집합, 얘도 공집합 돼야지. 맞지? 집합에 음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P 차 Q가 에? P차 R, P차 R이 공집합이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뭐지? 작빼기 큰이 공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아, 이렇게 잘못 써. 이렇게 잠깐. 얘가 R이지? 이렇게. 맞지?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Q 차 R 여가 공집합이니까 뭐야? Q가 R 여 안에 들어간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 P면 R이다지. P면 R이다. 그러면은 P는 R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야? 충분 조건. 안 되죠? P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맞아? 얘는 P가 R여 안에 들어가는 거, 아, Q가 R여 안에 들어가는 거지. Q가 R여 안에. 그러면은 Q이면 not R이다 이렇게 된 건데, 요거의 대우가 R이면 not Q다 이것도 되는 거지. 뭐야 이거 어쩌라는 거야 이거? 어, P는 아 근데 연결되는구나. P면 R이다. R이면 not Q다. 그래서 P면 not Q다도 되네. 그러니까 얘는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아니지. 그지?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 맞아? 이 번. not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not P는 R이기 위한. not P는 시작을 없어. not P 이것밖에 없어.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얘는 패스. Q이면 R이다 필요 충분 조건이다. Q이면 R 자체가 연결이 안 돼. 근데 안 돼 이거. Q로 시작하는 것도 없어. 우리가 아는 것 중에. 그럼 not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러면 여기 마지막에서요. not Q는 P이기 위한 사- 순서 좀 바꿔주면 not Q하고 P 있으면 not Q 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니까 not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맞는 거지. 다 오 번이지.
네, 그럼 필요 충분 조건은 안 돼요?
필요 충분 조건은 연결돼야 돼. 연결. 어디 몇 번에서 필요 충분 조건?
오 번에서.
오 번에서요? 그러면 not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그러면은 not Q는 P 쪽으로 가야 되거든. 그죠? not Q 시작하는 것도 없잖아. 우리가 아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아,
아예 연결이 안 돼요. 뭔 말인지 이해될까요? 좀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됐죠? 자, 그리고 유형 십사 번 가보겠습니다. 유형 십사 번. 자, 유형 십사 번은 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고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일 때, 이거 근데 이거 수직선 그려서 나타내서 하는 건데, 아 근데 어, 이백구십오 번 하나만 해볼게요. 이백구십오 번. 그 수직선이거든. 우리가 명제하고, 명제에서도 이런 거 했었잖아요. 집합에서도. 그래서 우리가 왜 까만색으로 칠하면 이렇게 올라가고 하얀색으로 안쪽으로 기울여, 그거거든. 이거 그냥 한 문제만 딱 해보고 넘어갈게. 이구오 번. 이고 A. 음. 음. 다른 사람 위에 거 한번 해보세요. 어쨌든 이 문제는 중요하다. 나왔어요?
모르겠어요.
오!
음. P, Q, not Q이면 음?
네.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렇게 된 거지.
네.
화살표 좀 바꿔줄게. 이렇게.
네.
근데 이게 Q가 마음에 안 들어. 또는이라.
네.
그래서 대우로 바꿔줄게. 이거의 대우는 P면 not Q다로 확인해줄게.
네.
이걸로 확인해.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안 나와.
네.
여러분 또는 있으면 대우로 바꿔주셔야 돼. 조금만 풀어주세요, 문제. 음, 이, 구, 삼, 이, 구, 사. 어.
또는 있으면 바꿔줘야 돼요?
또는은 그리고로 바꿔줘야 돼. 그래야 다 탁 나와.
그냥 했는데
그냥 했어?
저도 그냥 했어요.
아, 진짜로? 그러면 약간 이게 양쪽으로 나오면서 약간 애매해지게 나오는데 그리고 해야 돼.
그럼 그냥 그것보다 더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이거, 이거 안 해도 풀 수 있는 거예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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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둘 다 이거랑 이거예요.
어, 그거는 괜찮겠다, 그러면. 이백육. 여기 채점해줄게.
음. 저 근데 앞에부터 채점 하나도 안 했어요.
그, 그, 여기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만 해볼게. 얘가 조금 중요한 문제니까.
아니, 이게 합성수가 뭐예요?
음. 합성수? 합성수?
<laughs> 네.
약수가, 약수가 세 개 이상인 거. 그러니까 일과 소수 합성수 그거 있잖아.
아,
중학교 때. 응?
그런 걸 했어요?
합성수 사. 이런 거. 약수가 이제 일, 이, 사 세 개잖아.
아,
소수 아닌 거, 소수 아닌 거. 소수 아닌 거. 그런 게 나와?
네.
어우, 맞는데, 근데. 우리 이거 한번 같이 한번 정리하자, 그러면. 이게 너네 그냥 한 거지.
근데 그냥 해도 나오지 않아요?
안 되는 경우가 있는 거 나와요.
나오나 봐. 어, 나오나 봐. 근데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 어.
어떻게 해요?
눈에 탁 안 보이게 이렇게 딱 아우르지 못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 이거 한번 해볼게, 우선은. 이거. 근데 만약에 그냥 해서 되면 그냥 하시고, 안 되면은 그 그리고로 바꿔가지고 한번 해봐봐. 그리고로 풀어야지만 나오는 문제도 있거든. 이거 한번 해볼게. 그 선생님 그러면은 그리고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 너네 그냥 했으니까. P가 이렇게 있고요. 무슨 소리예요?
아니?
천둥번개 너무 리듬 있지 않아?
손등본게 아니고 비비서 붙이는 것 같은데 뭔가? Not P이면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인 거죠. 화살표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왼쪽인가? 아무튼 이쪽으로 가는 거, 앞쪽으로 가는 거 싫어가지고 자리 먼저 바꿔줄게. 이렇게. 이렇게. 어, not P도 조금 근데 여러분 not P도 조금 안 좋잖아. 오알로 되니까. 그래서 이걸 대우로 확인할게. P면 not Q다로 확인해 볼게. 그러면 P이면 not Q다. not Q가 뭐야? X는 오보다 크거나 같고 and X는 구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X가 이렇게 되겠지. 이게 성립을 하니까 얘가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게 훨씬 좋은데, 이게 훨씬 좋아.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요. 이렇게 됐고 얘도 이렇게 돼가지고요. 이렇게 된 건데 두 개 다 만족시켜야 되니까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A는 오보다 크거나 같고 A는 칠보다 작거나 같다 해가지고 정수는 오, 육, 칠 계산하면은 답은 십팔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네네, 이렇게요. 그럼 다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형 십오 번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한번 같이.